프로타골프 골프계의 핫이슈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어, 뭔가 이제.
이번 주는 음, 아 이거 좀 예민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케이피지에이 프로 최단기간 취득 언제부터 구력으로 치는가?
어. 음. 어. 그거.
이거 삼십만 유튜버를 앞둔 김준년 프로님 모시고 한번 얘기해 볼 거예요.
어.
안녕하세요.
응, 또 만해, 또 보, 또 봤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laughs> 이거 사건 아세요?
나도 우연히 듣긴 했지만 누군지는 알고 어,
음.
음.
옛날부터 봤고 어, 좀 어그로 좀 센데? 라고는 했지만
<laughs>
음.
어, 프로가 됐다라는 건 얼마 전에 들었지. 음.
프로인 줄 알았어요? 프로 아닌 줄 알았어요?
처음 딱 봤을 때는 뭐 프로가 아닌 사람도 많이 찍으니까
음.
음.
프로가 아닌 줄 알았고 프로였다면 협회 회원은 아닌 줄 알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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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니었.
호랑이. 호랑이.
고양이 아니야, 고양이?
호랑이, 호랑이.
<laughs> 고양이?
고양이? 아, 너.
아, 일단, 일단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아, 어, 그렇지. 아, 너 동물원 갔다 왔다고 어제.
<laughs> 저, 전화 옵니다. 전화 옵니다.
아, 그래, 그래.
예. 어, 그러면 최단기간 획득, 일 년 만에 획득 가능한가?
일 년 만에 싱글 되기도 힘든데 프로를 땄다라는 건 완전 불가능하지. 말도 안 되는 이야기야, 사실.
음.
북한에서 가능해. 김정은 골프 치면.
어, 그렇지.
<laughs> 어.
근데 이제 이렇게 워딩을 써서 이제 영상을 올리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케이피지에이 투어 프로님인 어떤 분께서 이제 저격글을 올리신 거죠. 뭐 저격글이라고 말할 수, 있...
음, 맞아.
저격글 맞죠?
음.
어, 이게 조금 너무 어그로가 센 것 같다. 이렇게 올렸는데 이거에 대한 의견은
근데 그거는 그 프로가 누군지 모르지만 총대 메고 한 거라고 봐도 되고
네.
음.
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대표를 해준 거지, 그 프로가.
음, 프로 입장에서 보면 이해가 간다.
왜냐면 나도 그 프로 입장이 충분히 이해가 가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해하지.
음.
왜냐면 일 년이라는 워딩이 제일 컸고 그냥 뭐 열심히 해서 딸 수 있습니다가
음.
음.
아니라 일 년 안에 된다 그러면 그럼 자기한테 오라는 소리야?
아.
그치.
따, 따게 해주겠다?
그치.
일 년 안에? 그런 것도 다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
음.
정말 일 년 만에 땄을까? 땄다면 타이거보다 더 대단한 거, 더 대단한 거고.
그죠.
음, 근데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그치, 그치.
음.
그리고 아니었던 것 같고.
아, 그쵸.
그치.
너무 그렇게 하면은 아마추어들 골프를 우습게 본다고.
음, 너무 어그로가 셌다.
음. 그치, 그치.
많이 셌지.
그쵸.
그치.
일단 요렇게 하고 이제 좋아요, 구독 백단 생각 한번 해주세요.
음. 좋아요. 플리즈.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하고 그러면 그렇게 워딩을 쓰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죠? 나 일 년 만에 땄어요. 딱.
이렇게 이슈가 될지 몰랐을 거야 아마. 어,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그동안 했던 워딩들의 연장선 아니었을까?
음. 아, 그동안
좀 세게 말하는. 음.
음.
항상 뭐 이렇게만 하면 프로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싱글 될 수 있어라고 하는 워딩을 썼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이슈가 될지 몰랐던 실수?
음. 실수.
뭐 이렇게 입에 오를, 오르고 내릴지 몰랐던 약간의 실수이지 않을까?
음. 근데 또 이렇게 또 한편으로 또 생각해보면 어? 그 마케팅 비법을 배워야 돼. 또 프로들은 또 이렇게 이슈를 만들어서 말이야.
그쵸. 뭐 마케팅이라고 보면 볼 수 있겠죠.
그치.
맞나요?
그렇지. 이렇게 이슈가 컸다. 운 오십. 음, 그다음 마케팅 오십이지.
음.
그치.
마케팅.
하고 싶어도 못해, 이런 이슈는.
그쵸. 그래서 요즘 싸우는 프로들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뭐, 뭐 싸우면 바이럴 되니까.
어, 그렇지. 나도 몇 번 봤지. 음.
누구 있지?
<laughs> 아, 뭐, <laughs> 뭐 임팩트 분이라든지 뭐 이제 뭐 이제 바지를 짧게 입으시는 여자
어, 임팩트 걔! <laughs> 어? 어. 아,
아니면 뭐 피니시
프로님.
여자 프로.
할 때 발 딱 들고 끝내시는 뭐 그런 것도 있었고.
아, 여자 프로인지.
에, 뭐 이제 댓글이 많이 달리니까.
그러니까.
음, 그쵸.
맞아.
에, 그러면 요즘에 이제 프로님들끼리 이렇게 약간 티격태격 하는 경우가 많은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치.
어, 그게, 그게 일부러 짜고 하는 건지
음, 그쵸.
그럴 수도 있어.
그걸 모르겠네.
이게 이슈가 될 수 있겠네.
음, 이게 이슈가 되면 양쪽 다 좋은 거잖아요.
음.
어, 그렇지. 양쪽 다 좋긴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욕을 먹는 쪽이 더 좋아지는 거 아닐까?
이득이다.
음.
아, 욕을 막는, 먹는 쪽이?
음, 음, 음. 내가 일으키고 욕을 먹고
근데, 그쵸.
그치.
음.
날 저격하는 프로는 사실 그건 의미가 없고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잖아.
음, 그쵸.
음.
그래서 이제 팬이 많다 보니까 팬이 많은 프로님들은 약간 함구하는 경우가 많긴 하죠.
음.
약간 이렇게 말 안 하고 있다가 팬들이 가서 이렇게
조용히 하다. 달려들어서 내
쫙 해주지. 어, 맞아, 맞아.
해주시는, 맞아요.
군사들이 어.
김준현 프로님도 그런 제군들이 많겠어요.
이슈라면 일으켜보면 알겠지.
아, 아.
내 팬이 있는지 없는지.
<laughs>
<laughs>
이십 몇만 있으니까 거의 삼십만 가...
아, 그렇죠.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아, 아무도 안 달려드리고.
<laughs> 아, 저 몰랍니다. 저 구독 안 합니다. 뭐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얼마 전에 최종환 프로가 자기 좀 욕해달라고 막 그러잖아. 막
그렇죠.
음.
그러니까 바이럴 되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나와가지고 자기는 그...
뭐 욕을 먹던, 아, 욕 먹으면서 바이럴 되는 게 제일 좋지 사실은.
그치.
음.
왜냐면 내가 이미지를 바꿀 수 있잖아, 얼마든지.
어, 나중에 뭐 기부하고.
음. 그렇지.
그렇지.
뭐 기부하고 좋은 일 하고
<laughs>
어.
뭐 여러 가지가 있거든.
그렇죠.
이미지 세탁하면 되잖아.
음.
아까 이미 세탁이 잘 되죠, 한국은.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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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럼 조금만 한 육 개월만 쉬었다가 나오고 하면 되니까.
나오고 뭐 그또 있잖아. 뭐 모 프로 이제 이름 똑같은 프로.
아, 아, 아.
어. 그 이미지 세탁 해가지고 요즘에 걔도 따라하더만. 걔도
이 컨텐츠가 굉장히 자극적이네요, 여기가 지금.
어
어, 다 나오네요.
<laughs>
임팩트 따라하더만.
예.
선글라스 끼고 걔도 요즘에.
아, 그, 그렇죠, 그렇죠. 약간 이런 식으로 요즘에 프로들이 많이 싸우고 있다. 근데 지금 이제 최단 기간 프로 획득은 말도 안
맞아.
말도 안 된다.
된다.
호랑이 호랑이.
그거는
음, 그럼 몇 년이라고 보시죠?
뭐 일단 주변에 봤을 때 일 년 안에 싱글도 들어본 적이 없어.
음,
그렇다면 정말 열심히 하면 삼 년, 한 이 년 반, 삼 년이면 싱글.
완전 처음에 딱 잡았을 때부터?
시작. 오늘부터 그립.
시작부터 이 년 반, 삼 년?
음, 그건 싱글.
어이, 너무, 아, 싱글.
어, 싱글, 싱글.
아,
싱글, 싱글.
음. 그 다음에 프로는 빨, 정말 빨리 딴다면 한 사, 오 년?
음, 프로는 아니고. 음, 그쵸, 그쵸.
음.
그 신동 소리 듣죠.
사, 오 년이면, 오, 정말 열심히 했고, 잘하나 보다.
음, 음.
음,
라고 하지.
감이 있다.
그쵸. 그래서 그 분께서, 저격받은 그분께서 답글을 달았는데, 이제 내가 유에스지티에프가 있고 생활체육 골프가 있어서 레슨을 하다가 이제 케이피지에이 딸 거야! 라고 준비한 거부터 일 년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팩트가 나왔구먼.
아, 그쵸.
나왔네. 그럼 나왔잖아. 별로 아니잖아, 결국은.
아, 그쵸. 근데 이제 워딩에 조금 문제가 있었다.
야, 자기 이제 약간 그 사람 유튜브도 하잖아.
어?
그쵸, 그쵸.
호랑이.
그러면 난, 난 투어 프로를 두 번 만에 됐으니까 대단한 건가?
<laughs>
어,
어, 써! 그거 써! 이제.
어?
그러면 몇 년만 된 거죠? 이 년인가요?
근데 나는 세미를 구십구 년도에 되고 이천십 년에 십일 년 만에 됐거든?
네.
그러니까 십일 년 동안 두 번 나갔어.
어, 그러면
어, 두 번 만에?
근데 그걸 빼! 그걸 딱 빼고 전 두 번 만에 됐습니다. 그러고 하면 대단할 수도 있겠지.
그거 한번 해봐, 이제 내 군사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러니까 이게 앞에 거를 잘 넣어줘야 되는데 이슈를 일으키려면 사실 빼는 게
<laughs>
맞습니다.
맞고.
음.
음.
일단 요렇게 끝!
끝.
타이거인가요?
네.
음. 타이거, 아, 타이거 좋겠다. 타이거가 제일 부러워 지금은.
아, 진짜.
프로도 됐겠다. 이슈도 나오겠다. 신문에도 나겠어 나중에.
진짜. <laughs> 그렇게 말해주세요.
뉴스까지 나겠어 뉴스까지.
<laughs>
그럼 성공한 거야 내가 볼 때.